장사를 준비하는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뭘까요? 바로 비수기입니다. 잘 되던 장사가 갑자기 손님이 끊기고 매출이 반 토막 나버리는 순간, 그럼 어떤 업종이 비수기를 심하게 탈까요? 이런 업종은 매출이 들쭉날쭉하고 비수기에 고정비만 나가며 적자를 봅니다. 그 손해를 성수기에 메워야 하죠. 이건 초보 창업자에겐 큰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요즘 창업자들은 비수기 없는 장사에 주목하고 있어요. 사계절 내내 고객이 꾸준히 들어오고 매출이 예측 가능하며 운영이 안정적인 업종이죠. 오늘은 실제 운영되고 있는 업종 중에서 비수기 없이 안정적인 매출을 내는 창업 아이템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동 and 돈가스 전문점입니다. 겨울엔 뜨끈한 국물 우동, 여름엔 냉우동과 돈가스로 매출 보완이 가능합니다. 십 평 내외 오천만 원대로도 창업 가능해서 부담도 적습니다. 두 번째는 분식과 김밥 전문점입니다. 떡볶이, 튀김, 김밥은 계절 안 타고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메뉴입니다. 일 인 운영도 가능해서 여성 창업자에게도 추천되는 업종입니다. 세 번째는 막걸리와 전을 파는 감성주점입니다. 이십, 삼십 대는 감성 때문에, 사십, 오십 대는 향수 때문에 찾는 업종이에요. 특히 저녁 장사라 낮시간 활용도도 높습니다. 네 번째는 실내 포차 스타일의 주점입니다. 야시장 느낌의 실내 인테리어로 계절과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퇴근 후 한잔하려는 직장인, 거주민 타깃이 명확하고 메뉴를 계절별로 살짝 조정만 해도 연중 운영에 무리 없습니다. 마지막은 카페 샐러드 복합 매장입니다. 브런치, 샐러드, 커피를 함께 파는 구성은 일석삼조입니다. 에스엔에스 홍보도 자연스럽게 되고 여성 고객 중심이라 충성도가 높습니다. 지금까지 비수기 없는 장사 아이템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성수기만 기다리는 장사보다 일 년 내내 꾸준한 매출이 나오는 업종이 훨씬 안정적이고 효율적이죠.